렌즈? 크렌즈. 이 그림 알아요. 제가 이 그림 이것도 알아. 이거 아는 그림인데? 저 이 그림을 기억하고 있어요. 이 사람 알죠? 이 그림 좋아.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에요. 이거는 사실 아예 있잖아요. 아예 따로 떼놓고 봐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요. 내가 회화 같은 걸 하고 싶다 라고 하셨죠? 나 회화가 하고 싶다라고. 근데 가즈와와님이 생각하시는 그 원화라는 개념을 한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원화라는 개념. 저분은 일러스트를 하는 분이고 저분은 원화를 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정확히 얘기하면 직업 구분으로 얘기를 하면 약간 좀 놀라실 수도 있지만 실사 프로젝트를 들어가게 되면 조금 더 회화적으로 그리긴 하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저분 같은 경우에 저분을 놓고 이제 말씀을 하셨으니까 저분처럼 그림을 그릴 수는 있어요. 원화를 준비를 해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는 원화라는 개념으로 봤을 때 저거는 원화는 아니에요. 저건 일러스트죠. 정확히 얘기하면. 원화라는 거는 엄밀히 얘기하면 이 게임을 만들기 위한 이 제작 도면을 제시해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창작 같은 느낌이지, 뭔가를. 그래서 할 수는 있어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할 수는 있습니다. 원화를 준비한다고 못하는 건 아니에요. 할 수는 있지만 가즈와와와님이 생각하시는 원화라는 개념이 제가 어떤 건지 이제 섣불리 단정짓기 힘들지만 지금 얘기하시는 예시로 원화라고 생각하면 저거는 원화는 아니에요. 할 수는 있지만 저거가 원화는 아니다. 저거는 일러스트에 가깝다. 그러니까 게임 홍보용으로 쓰이는 그런 그림들 봤을 때 와, 게임 하나 너무 이쁘다 라고 하지만 그건 정확히 하면 게임 일러스트죠. 그래서 아예 구분을 아예 따로 하시는 게 좋아요. 아예 아싸리 다른 영역으로. 물론 회사에 들어가서 하시는 분들도 있죠. 뭐냐면 어떤 개념이냐면 이제 캐릭터 원화, 그리고 이제 가즈와와와님이 생각하시는 개념의 일러스트가 있겠죠. 근데 지금 하고 싶은 게 회화적 느낌이죠. 답을 다시 말씀드리면 회화적 느낌을 원화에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지금 예시로 들어주셨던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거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거가 게임 원화냐? 이런 거죠. 이런 걸 예시로 이게 게임 원화냐? 라고 했을 때는 이거는 게임 원화가 아니죠. 저거는 일러스트예요. 그러니까 회화적 느낌을 캐릭터 원화에서 할 수 있어요. 회화적으로 하시려면요, 회화에 가깝게 하실 수는 있어요. 국내에서도. 국내에 뭐 회화적인 일러스트 뭐가 있을까? 뭐 그냥 실사나 등신대 높은 기반의 그림들은 이걸 해보자. 옛날 거긴 하지만. 자, 이런 거는 회화 기반이죠? 누가 봐도. 그죠? 자, 이런 것도 회화 기반이죠? 그죠? 자, 이건 뭐 일러스트니까. 조금 deform 덜 된 거. 이런 것도 회화 기반이죠? 하려면 할 수 있다. 하지만 예시로 들어주신 거는 원화는 아니다. 원화는 정확히 얘기하면 이렇게 이 게임을 만들 수 있게 이제 도안을 제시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해요. 그래서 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일러스트를 하시는 게 제일 좋죠. 근데 물론 두 개를 동시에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 개념을 회사에서 뭐 원화, 일러스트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일러스트면 일러스트만 해야 돼, 원화 원화만 해야 돼, 이러진 않아요. 회사 안에서 일러스트도 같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일러스트 포지션으로 뽑히신 분들도 있어요. 실제로 몇몇 팀 중에선 제가 뭐 그 팀에 대해서는 어디다라고 얘기할 수 힘들지만 뭐 엔프트 뭐 이런데 뭐 팀 같은 경우에는 일러스트로 뽑히셔서 일러스트 위주로 하시죠. 뭐 내부 일러스트 많겠죠. 로딩 일러스트도 있고 뭐 있고 막 공개되는 그런 거 위주로 하시는데 급하면 요것도 하시는 분들 있고, 반대로 일반적으로는 원화를 뽑죠. 원화를 뽑았는데 뭐 로딩 일러스트나 뭐 그런 게 좀 급해. 그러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보통은 좀 분류를 구분을 아예 따로 따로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뭐 많이 바쁜 팀 같은 경우에 사실 사람 한 명을 써서 일러스트에다가 뭐 2주, 3주, 4주씩 한 명을 배치하는 게 되게 비효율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보통 외주를 줘요. 일정 때문에. 그리고 뭐 퀄리티 때문에. 그래서 이거랑 이거는 조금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회화적으로 그린다고 해서 원화로 가기 힘들다는 소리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할 수는 있어. 할 수는 있습니다. 원화, 회화적, 근데 자, 이게 좀 달리 생각하셔야 되는 게, 원화의 최고 미덕, 원화의 기본, 원화의 미덕이 회화적 표현이 아니에요. 원화의 최고 미덕은 회화적 표현이 아니에요. 이런 재질은 사실 이런 재질적 표현이나 이런 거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원화에서 제시할 수 있는 거지만 결국에 만들어내는 건 3D란 말이죠. 매핑해서 다 해주죠. 뭐 요새는 뭐 회화적 표현이 원화에서 필수 미덕이 아니에요. 있으면 좋지. 있으면 플러스 알파긴 합니다. 그림을 잘 그린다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근데 원화가를 하기 위해서 회화적 표현이 메인은 아니에요. 원화가는 기본적으로 디자인적 요소가 더 강해요. 별표 치자. 디자인적 요소. 뭐 그래서 맨날 하는 얘기 있잖아. 뭐 실루엣, 배색, 뭐, 막 디테일 뭐 이런 얘기 막 하잖아요. 막 뭘 얘기를 많이 하잖아. 그래서 이게 주 업무지 사실은 이런 거는 원화는 아니야. 이게 원화랑은 상관없어요. 말했지만 이거는 일러스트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두 개가 지향점이 달라요. 지향점이. 원화라는 거는 게임을 개발하기 위해서 있는 포지션인 거고, 일러스트는 이걸 디자인된 그림이잖아요. 그림을 되게 이쁘게 잘 만들어줘서, 되게 이쁘게 만들어줘서 되게 멋있게 한 장의 그림으로 정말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원화가라는 게 사실은 정확히 얘기하면 그림을 그리긴 하죠. 그림을 그리긴 하지만 그림 그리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게임 리소스를 개발하기 위해서 뭔가를 제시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하셔야 돼. 셀시기어도 디자인만 좋으면 원화가 될 수 있죠. 당연히. 이게 남의 그림이라서 제가 좀 보여드리기 좀 뭐하지만 제가 최근에 반한 그림이 하나 있거든요.
내가 반에서 저장도 해놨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왜 국내에 계신 뭐 아트몽이라는 분 그림인데 뭐 사실 스케치에다가 기본 배색밖에 없는데 디자인이 너무 좋잖아. 디테일도 너무 좋고 고증도 너무 좋고 실루엣도 너무 좋고 이야기도 재밌고 좋잖아요. 이러면 무조건 쓰지. 그러니까 일러스트랑 원화는 이 사실상 조금 다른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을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엄밀히 말하면 아예 다른 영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처음 왔을 때, 아, 원화가 그림 그리는 사람 아니야? 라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지 않거든요. 보면 나보다 잘 그린 사람은 세고 셌고 회화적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어차피 널렸고, 그래서 좀 아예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저는 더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뭐 무지예요. 저도 몰랐어요. 뭐 나도 솔직히 일하기 전에는 그냥 그림 그린 사람인 줄 알았지 뭐. 그래서.